어느 날 눈을 뜨니 자신이 자주 읽는 소설에 빙의된 아영. 소설 속 조연도 아니고 지나가는 행인 삼과 맞먹는 먼지의 영혼만큼의 캐릭터 리플리입니다. 외모도 노멀, 재능도 노멀, 인생도 노멀인 백작령의 리플리. 뽀시래기급의 캐릭터이긴 하지만 먹고 살기 만만찮은 현실에 비해 편안하게 먹고 자고 노는 여유만만 생활을 할 수 있는 백작 영애임을 알게 되자 그녀의 삶을 very thank you하게 온맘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라이프를 즐기던 리플리. 그러던 어느 날 여주인공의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고 주인공이 궁금한 리플리는 오로지 눈요기를 위해 파티에 참석하게 됩니다. 아는 사람 하나 없이 파티를 구경하다가 귀족들이 먹는 맛있는 샴페인에 폭탄주를 말아 신나게 퍼마십니다. 그 맛에 이목을 사로잡아버린 리플리. 그만 술에 취해버리고 낯설지만 아름다운 방에서 눈을 뜹니다. 침대 위에서 더 아름다운 남자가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자신을 향해 아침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남자는 소설의 남자 주인공인 제로니스였고 리플리는 기억을 더듬어 보지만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서로의 처음을 나눈 뜨거운 밤을 보낸 뒤에 아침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은근슬쩍 도망가려는 리플리에게 자신의 순결을 가져갔으니 서로 책임져야 한다는 이 남자. 미소를 지으며 도망가면 작고 귀여운 머리통을 박살내주겠다고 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주인공은 눈에 띄지 않는 분량에 맞게 조용히 탱자탱자한 라이프를 즐기다가 남주와 여주가 결혼하면 소설이 끝나는 원래 세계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신이 남주인 제로니스랑 맺어지게 됐으니 소설을 위해 다시 되돌리려 갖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여주인공인 에트와르를 찾아가 원래 상대인 제로니스와 엮어주기 위해 제로니스의 외모와 성격, 소문과는 다른 자상함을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나쁜 소식을 믿지 않고 좋은 소문을 찾아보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리플리를 정말 좋은 분이라고 반했다고 하는 에트와르. 원래 출신이 귀족이 아니어서 사교계에서는 왕따였던 에트와르. 리플리 역시 친구는 로제밖에 없었는데 뼛속까지 착한 에트와르와 친구일 뿐만 아니라 나중에 사업 파트너로서도 우정을 이어갑니다. 한편 재수없고 사악한 인간이라는 소문과 달리 리플리만 바라보는 제로니스. 원래 짝이어야만 했던 에트와르가 아닌 리플리에게 지속적인 호감과 관심을 표합니다. 에트와르만 바라보며 성장한 악녀 로제. 친구였다가 이젠 생명을 위협받을 정도의 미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리플리와 결혼할 생각만 가득한 직진남 제로니스. 요리조리 발을 빼는 리플리에게 첫날 밤을 책임져야 한다며 결혼을 강요합니다. 소설 스토리를 원래대로 되돌려야 하기에 수녀가 되기로 했다, 게을러지겠다, 악녀가 되기로 했다 등의 이상한 핑계를 대며 그를 거부하는 리플리. 하지만 제로니스는 첫날 밤 리플리를 가져야겠다고 생각한 이후로 놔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제로니스를 멀어지게 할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리플리. 더럽게 안 씻은 꼬지람마저 백작 영애답지 않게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 흙을 만지며 일해서 더러워진 걸로 보이는 리플리 손톱의 때. 제로니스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제대로 콩깍지가 씌어졌습니다. 한번 씌어지면 영원할 수도 있는 소설 속. 사실 제로니스는 원작에서 집착남의 광기 어린 미친놈으로 묘사되는데 어릴 때 비극적인 가족사로 인해 혼자 자라면서 작은 소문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그에 맞게 더 이상 울지 않는 어른이 되었던 것입니다.
첫 만남에서 술에 취한 채 눈요기를 위해 자신을 찾던 리플리에게 전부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아비까지 독살한 인간이라며 저주받았으니 조심하라고 했던 제로니스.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그가 얼마나 무섭고 외로웠을지 소설을 읽으며 남주에게 항상 해주고 싶었던 말을 한 리플리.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제로니스 당신 잘못은 없어요. 라며 철저히 그의 편을 들어주었던 것이었습니다. 어디 가서 줄을 서본 경험이 없던 그를 준법정신 운운하며 새치기한 것을 바로잡고 오래된 그의 트라우마까지 감싸준 리플리. 태어난 것을 후회하며 외롭게 살아왔던 그에게 지금껏 누구에게도 들은 적 없었던 말을 들어버린 제로니스. 리플리에게서 구원을 닮은 후광을 본 제로니스는 그날 밤 리플리에게 완전히 푹 빠져버립니다. 리플리가 어떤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그녀를 놓아줄 생각이 없었기에 리플리의 작전은 모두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밝아온 약혼식 날, 줄거리를 더 이상 망칠 수 없어 약혼을 피하기 위해 잔꾀를 부리게 됩니다. 창문 밖에 안전장치를 마련해둔 뒤 뛰어내려서 큰 부상을 당한 척을 합니다. 사실 발목을 가볍게 삐고 며칠만 지나도 말끔해질 정도로 얼굴에 난 하찮은 상처 외에 큰 부상은 없었지만 그녀는 의사와 입을 맞춰 거짓으로 진단을 전달합니다. 미라처럼 붕대를 감아놓고서 얼굴에 흉터가 남고 평생 절름발이로 살아야 하기에 공작 부인의 자리는 무리라는 식의 거짓말을 제로니스에게 전달합니다. 붕대를 한 채로 누워 다른 어울리는 상대를 찾으라는 말에 나의 상대는 너로 하겠다고 말하는 제로니스. 리플리가 어떻게 될까봐 하얗게 질려 걱정하는 제로니스의 모습을 보고 그의 진심을 느끼게 되는 리플리. 소설 속 여주인공과 이어줄 생각을 접고 리플리로 살아가기로 합니다. 에트와르에게는 원작대로라면 그녀의 남자가 됐을 제로니스를 빼앗은 것이기에 미안한 마음으로 소설 속 남주인 라이트와 이어줄 생각에 공식적으로는 아직 누워있어야 하는 시기에 가면을 쓰고 봉사에 나서는 리플리. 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들른 커피숍에서 불구가 되기는커녕 멀쩡하게 걸어다니는 모습을 제로니스에게 들키게 되고 그동안 본 적 없는 차가운 모습으로 독사 같은 혀로 나를 기만한 악녀라며 죄의 대가를 기대하라고 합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제로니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던 리플리는 에트와르로부터 아버지의 사업에 위기가 생겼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무역업에서 제로니스가 에트와르 집안에 투자를 하지 않고 로제네 집안에 투자를 결정하면서 에트와르 집안의 사업이 위태로워지게 된 것인데요. 김칫국을 제대로 드링킹한 리플리는 그 문제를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제로니스에게 달려가지만 제로니스는 만나주지 않습니다. 로제와 사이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하루 종일 기다리게 한 제로니스. 에트와르 건은 철저히 사업적인 판단이었기 때문에 리플리와 관계없는 것이라 말하며 차갑게 이야기합니다. 벌을 내린다고 기다리라고 했으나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제로니스의 앞까지 따지러 온 리플리는 민망하기 그지없어하고 그게 또 귀엽고 예상이 안 되는 리플리가 너무 갖고 싶기만 한 제로니스. 너 때문에 나는 미치겠다. 그런데 왜 나는 아직도 네가 갖고 싶을까? 라며 도파민 중독자다운 멘트를 날리며 키스합니다. 집에 돌아온 리플리는 로제네 집안에서 보낸 선상 파티 초대장을 받고 에트와르와 함께 참석하게 되고 선상에서 진행되는 파티에서 제로니스와 마주쳤지만 로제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제로니스의 여자가 된 듯한 기분인 로제는 더욱더 제로니스 옆에서 떠나지 않고 제로니스 역시 밀쳐내지 않습니다. 이제 막 진심으로 좋아하게 됐는데 로제를 가까이 하는 제로니스를 보자 속상한 마음에 리플리는 또 술을 드링킹합니다.
그러다 제로니스와 단둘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질투나니까 날 놓지 말라고 말하는 리플리. 도파민은 전염되는 게 맞는 것 같은 대사를 합니다. 흔들리는 제로니스의 눈빛. 때마침 나타난 젠킨스 백작이 제로니스를 데려가고 갑판에서 로제를 만나게 됩니다. 리플리에게 제로니스 곁에서 사라지라고 경고하고 몸싸움을 하다가 로제가 리플리를 밀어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다행히 왕년에 아기 스포츠단에서 수영을 섭렵했던 리플리는 수영으로 물속을 헤엄쳐 나오는 그때 제로니스가 바다에 뛰어들어 리플리에게 숨을 나누어줍니다. 결약이고 뭐고 상관없어진 제로니스는 너를 한 번도 놓은 적 없다고 말합니다. 서로의 마음이 같음을 확인한 두 사람, 리플리를 공작조로 데려갑니다. 이제 진짜로 리플리와 제로니스는 공식 연인이 되고 그 와중에 에트와르에게 스토커가 생깁니다. 선상 파티 때 에트와르를 리플리의 드레스와 장신구로 예쁘게 꾸며줬는데 그 모습에 반해 스토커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그 스토커를 배려하는 방법으로 떼어주려고 리플리는 제로니스에게 스토커가 떨어져 나갈 때까지 에트와르의 가짜 연인 행세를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때마침 자리를 비우게 된 라이트. 제로니스는 스토커의 가문을 몰살시키는 확실한 방법을 쓰자고 하지만 리플리의 고집에 못 이겨 가짜 애인 행세를 해주는데 정신 못 차리는 스토커로 인해 가짜 연인 기간이 길어지게 되고 소설 속 원래 커플이었듯 너무나 완벽한 커플의 모습인 제로니스와 에트와르의 모습에 불안해진 리플리는 결국 파티에서 공개 선언을 합니다. 소문처럼 차인 게 아니라 스토커 때문에 가짜 연인 행세를 한 것이었다고 공작이 말한 대로 스토커의 가문을 멸문지화시키기로 합니다. 좋아 죽는 제로니스. 정식으로 약혼 날짜가 정해지고 약혼 준비가 진행되던 도중 에트와르가의 경제적 해결책을 고민하다가 자신이 약혼을 피하기 위해 뛰어내렸을 당시 에트와르가의 비법 연고 효능이 상당히 좋았다는 것을 떠올린 리플리는 자신이 가진 모든 보석을 팔아서 연고 사업에 투자합니다. 점점 소설 속 여주답게 끝없는 오지랖을 부리고 있는 리플리. 정작 자기 약혼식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결국 과로로 인해 코피를 쏟고 공작에게 집에서 얌전히 요양하라는 지시를 받고 집에 감금되지만 오히려 좋아하며 연구사업 준비를 합니다. 제로니스는 쉬라고 감금시켜놨더니 눈치도 정말 너무 없다며 어이없어하지만 그래도 얌전히 잘 있었으니 정원까지 나가봐도 된다고 허락해주는데 하필 그날 모르는 하녀가 공작의 선물이 있다며 리플리를 불러내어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외딴 곳에 붙잡혀간 리플리는 그곳에서 로제를 보게 됩니다. 리플리가 제로니스에게 청혼하고 키스로 답했다는 소문, 황제가 결혼을 승낙했다는 소문, 웨딩 슈즈 디자이너가 리플리의 집을 방문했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제대로 미쳐갔던 로제. 제로니스의 신부가 되기 위해 뭐든지 다 하기로 하고 리플리를 납치했던 것이었습니다. 리플리가 사라진 게 실비아 책임이라며 제로니스가 그녀를 끌고 갔다는 소식을 로제에게 듣고 자신이 또 도망친 것으로 오해하고 실비아를 죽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로제에게 사정하여 결혼이 싫어서 스스로 도망간 것임을 알리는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됩니다. 고기 좋아하는 리플리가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로 말라 죽게 내버려둔 로제. 하지만 리플리는 제로니스가 자신에게 했던 말을 떠올리며 제로니스가 택한 여주인공에게 맞는 해피엔딩을 위해 필사적으로 탈출합니다. 하지만 용병에게 잡혀 죽을 뻔한 찰나, 적절한 타이밍에 제로니스가 나타나 가까스로 구해집니다.
백작저의 금조겹 외동딸이었던 리플리. 모두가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어느 정도 몸이 회복된 후 로제를 찾아간 리플리는 새파래진 로제에게 제로니스 공작이 어떻게 자신을 찾았는지 이야기합니다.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져 도망쳤으니 찾지 말라는 리플리의 편지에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드레스와 장신구를 웨딩드레스 한 벌과 슈즈로 바꿔 매일 옷장을 열어본 모습을 그대로 전해줬던 실비아. 아가씨가 얼마나 제로니스와의 결혼을 기다려왔는지 제 목을 걸겠다며 이야기했던 것이었습니다. 리플리에게서 받은 편지의 내용을 믿지 않은 제로니스가 편지지를 조사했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분홍빛을 띤 편지지였기에 특별 제작된 것을 확인하여 추적해 로제의 집안에서만 사용한다는 것을 알아낸 후 로제가 소유의 건물을 뒤져서 찾아내게 된 것입니다. 제로니스는 로제의 진심을 알고 그녀의 집안을 멸문시킨 후 그녀를 사형시키려고 했으나 리플리가 말렸고 살아서 굴욕을 맛보라며 수도원으로 로제를 보내버리게 됩니다. 로제는 그럴 리 없다며 믿지 않지만 자신의 딸보다 가문이 중요했던 아버지의 허락으로 인해 로제는 수녀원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이제 고난은 모두 끝나고 행복한 엔딩만 남았다고 생각한 리플리 앞에 안 팔린 연고가 들은 상자들이 정원을 가득 채우고 사업 실패의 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사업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있던 그때 제로니스가 결혼식 문제로 황제와 만날 약속을 잡고 황궁을 방문합니다. 리플리에게 파티의 소문으로 들은 폭탄주에 대해 물어보는 황제. 뭐 다시 볼 일 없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에 폭탄주를 말아서 대접하고 황제와 황궁 식구들은 폭탄주를 마신 후 감탄합니다. 황실에서 나온 후 황자가 찾아와 황궁에서 샘플 연고를 줬던 일을 얘기하면서 연고를 대량으로 팔라고 제안하는데 에트와르는 그 많은 연고가 왜 필요하냐며 전쟁에 쓰이는 것 같다고 걱정하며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진짜 전쟁을 하게 되고 제로니스도 전쟁에 나가야 함을 알게 된 리플리. 제로니스가 힘들 때 살고 싶은 확실한 이유가 되기 위해 당장 결혼을 서두릅니다. 아무도 없는 둘만의 작은 결혼식. 이제 공작부인이 된 리플리는 제로니스가 전쟁에서 반드시 살아 돌아올 것을 기약하며 머리끈을 풀어주고 배웅합니다. 부모님께도 인사드리고 실비아를 데리고 백작가를 떠나 제로니스의 저택에 들어간 리플리. 어느 날 사업 핑계로 찾아온 황자에게 제로니스를 생각해 연고를 모두 기부하겠다고 했으나 거절하고 반은 사고 반만 기부하기로 합니다. 제로니스와 에트와르가 조심하라고 했지만 자꾸 만날 일이 생기는 황자 샤르만. 실비아는 제로니스가 없어 심심해 보인다며 리플리가 자주 갔던 점집으로 리플리를 데려갑니다. 이슬라의 점집. 리플리는 다 아는 뻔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생각해 의심의 경계를 늦추지 않으려 하지만 마지막에 엔딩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게 되고 잠시 멈칫하지만 싸구려 허접한 고양이 인형 강매로 이어지는 바람에 바가지를 안 쓰기 위해 그냥 나오게 됩니다. 점집을 나와 운영하는 연고가게로 향한 리플리는 갑자기 길게 늘어선 줄을 보게 되고 황실의 연고를 납품한다는 입소문이 나서 연고는 품절이 되고 맙니다. 다시 샤르만 황자가 방문하여 다 내 덕이라며 한턱 내라고 아주 비싼 레스토랑으로 리플리를 데려가고 차마 거절하지 못한 리플리 앞에서 값비싼 포도주를 떡이 되도록 마시는 황자. 리플리에게도 술을 계속 권했지만 돈도 많은 황자가 자신에게 바가지 씌우려고 한다는 생각에 술을 받아먹지 않습니다.
결국 황자 혼자 취해서 리플리가 황궁으로 데려다주고 돌아오려는데 만난 황녀가 리플리에게 자고 가라고 떼쓰는 바람에 황궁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다음날 거리를 걷는 리플리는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고 리플리가 황자와 바람이 났다는 이상한 소문이 돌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황자와 함께 간 고급 레스토랑, 황녀와 함께였지만 밤을 보내고 온 황궁. 온전히 제 사람이 아니었던 제로니스의 사용인들에게서도 느껴지는 경멸에 리플리는 샤르만 황자를 다시 찾아가서 헛소문이므로 소문을 잠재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지만 황자는 리플리가 자기 취향이라고 헛소리를 내뱉습니다. 하지만 리플리는 단칼에 거절하고 나옵니다. 리플리는 공작저의 사용인들을 모아놓고 공작보다 잘생긴 남자가 없는데 왜 자신이 황자와 바람을 피우겠냐며 자신은 공작을 정말 사랑하고 있고 공작저를 잘 이끌어가고 싶다고 도와달라며 고개를 숙여 부탁합니다. 사용인들은 리플리의 솔직한 이야기를 듣고 공작저를 잘 꾸려나갈 아이디어들을 내며 저마다 리플리에게 마음을 엽니다. 모든 일이 순조로워질 때쯤 하루하루 제로니스만을 기다리며 편지를 보내오던 리플리에게 전쟁에서 제국이 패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리플리가 제로니스를 배웅할 때 줬던 피 묻은 머리끈을 받게 됩니다. 시체를 보기 전까지는 공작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리플리에게 제국군은 시체를 찾는 일마저 포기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하지만 그 찰나 샤르만 황자가 들어와 미망인이 되셨으니 위로를 해주겠다는 헛소리를 하며 멋대로 공작저에서 머물고 가겠다며 방을 준비하라고 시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로니스가 걱정되어 잠을 못 이루고 방을 나온 리플리에게 다가가는 황자. 어차피 제로니스는 죽었다며 자신이 죽였다고 현실을 파악하고 자신과 결혼하라며 겁박합니다. 리플리가 저항하자 황자는 리플리의 목을 조르고 남자 주인공은 죽을 리가 없다는 확신을 갖고 황자를 밀쳐내는 리플리. 제발 나가 죽으라며 발로 차버립니다. 그 사이 황자의 부인이 되어 사는 것보다 제로니스의 부인으로 죽는 것을 택한 리플리는 창문으로 뛰어내리는데 떨어지며 부른 이름 제로니스. 그가 리플리를 받아냅니다. 어떻게 된 것인지 놀라며 기뻐하는 리플리에게 제로니스는 그간 샤르만 황자를 감시해왔으며 제로니스가 고용하여 보낸 사람에게 샤르만 황자가 자신을 살해하라 의뢰한 것이라 자객과 짜고 죽었다는 소문을 내고 적을 거꾸로 공격해 이기고 돌아온 것이라 설명해줍니다. 걱정하고 있을 리플리를 위해 안전한 곳에서 선두를 맡기고 빠르게 말을 달려 혼자 돌아온 그의 눈앞으로 떨어지던 리플리. 그녀를 구해낸 제로니스의 기쁨이 얼마나 컸을지 로맨스 웹툰의 남주답게 크고 작은 문제를 몰고 다니는 리플리의 해결사가 되어주며 확실하게 중독되어 갑니다. 황자는 제로니스에게 모든 사실을 들은 후 황궁으로 도망가고 아직도 꿈만 같은 리플리에게 실감나는 확인을 시켜줍니다. 그새 눈치가 백단인 저택의 사용인들은 침실을 정리하기 바쁩니다. 그 다음날 리플리를 데리고 황궁으로 간 제로니스는 황제에 대한 일을 항의하고 관대한 처벌을 내린 황제를 압박해 영토와 리플리의 기사 칭호를 받아냅니다. 여성 최초의 기사. 급박함에 떠밀려 지어낸 푸른 하늘보다 높은 지조와 바다보다 깊은 현명함을 지닌 반짝이는 지혜의 기사라는 칭호. 듣기만 해도 민망함에 명예보다 놀림거리로 받아들이게 되는 리플리. 사교계에서 자신의 칭호를 부리는 소리를 들으면 부끄러워 견딜 수 없게 됩니다.
기사 칭호를 받은 후 황실 무도회 초대장을 전달해주기 위해 에트와르를 찾아가는데 안 본 새 에트와르와 라이트는 눈에 띄게 가까워져 있습니다. 황실 무도회에 가기엔 부족해하는 에트와르를 라이트가 파트너로 데리고 가겠다고 하자 에트와르를 위해 준비했던 초대장을 감추며 흐뭇해합니다. 가면 무도회로 치러지는 무도회에서 검은 옷에 푸른 눈을 한 여자가 리플리에게 곧 파멸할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사라집니다. 잊고 있던 소설 속 세계관, 자신의 존재가 이야기를 비틀어버렸다는 사실, 잊고 있던 죄책감과 불안함이 다시 피어오릅니다. 한편 제로니스는 황제를 협박하여 샤르만 황자를 골방에 쳐놓고 감시자를 붙여 자신만의 벌로 리플리의 연고 뚜껑을 조각하며 인생을 보내도록 만듭니다. 권력은 황제 위에 있는 듯한 제로니스. 역시 남주가 멋진 건 다 합니다. 평온한 일상을 보내던 중 자신의 소품 중 낯익은 인형을 발견하고 놀라는 리플리. 그 인형은 빙의 전 자신의 어머니가 손수 만들어준 인형으로 소설 속 리플리가 갖고 있을 수 없었던 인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형이 자기가 항상 머무는 이곳에 있자 불길함을 감출 수 없는 리플리. 실비아가 백작저에서 떠나올 때 리플리가 이슬라에게서 산 인형이 침대 밑에 들어가 있는 것을 갖고 왔다고 합니다. 인형의 출처를 찾아 점집으로 가서 인형에 대해 묻습니다. 실제 그 인형은 적발이 아닌 흑발이었는데 저주가 통해 리플리와 같은 주황색 머리가 됐다는 이야기를 하는 이슬라. 하지만 유서 깊은 물건이라 저주가 통한다는 말 외에 다른 건 이슬라도 잘 몰라 하는 눈치입니다. 타고난 영업왕인 이슬라는 불안감과 궁금함이 해소되지 않은 리플리에게 행운이 온다는 고양이 인형 하나를 어거지로 강매합니다. 제로니스는 리플리와 정식 결혼을 서두르지만 리플리는 자꾸 엔딩과 파멸이라는 이야기가 신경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소설 속에서는 엔딩이 대부분 주인공들의 결혼식이었기에 자신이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이야기가 끝나면서 세상이 멸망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인 리플리. 차마 그 이야기를 할 수 없었던 리플리는 생일과 너무 가깝다는 핑계를 대며 결혼을 미루고 싶다고 제로니스에게 말하지만 제로니스의 의지를 꺾지는 못합니다. 여기서 실제 아영과 리플리의 생일이 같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의 의미가 있을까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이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아달라고 요청하기 위해 만난 에트와르. 그 자리에서 라이트는 에트와르에게 청혼하며 집안에서 내려오는 반지를 끼워주지만 약지에 반지가 맞지 않자 에트와르는 조곤조곤 이유를 대며 라이트를 거절합니다. 그 이유를 들으면서 리플리는 소설 속에서 나왔던 내용이라는 것을 떠올리게 되는데 원래 그 말은 에트와르가 남자 주인공인 제로니스에게 했던 말이라서 소설의 내용이 변했음을 느끼게 됩니다. 리플리는 에트와르에게 원래라는 건 없다며 제로니스에게 상처 주며 도망치려고만 했던 자신에게 현재의 소중함을 알게 해준 건 에트와르였다고, 중요한 건 신분도 출신도 아닌 자신의 마음이라고 서로를 이어주는 리플리.
남을 위한 일은 참 잘하고도 성과도 좋습니다. 라이트의 청혼을 받아들이는 에투아르. 자신도 자신의 운명을 만들기 위해 준비하지만 진전 없는 하루하루가 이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칠흑 같은 암흑 속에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꿈을 꾸게 되고 그간 이슬라가 했던 이야기를 떠올리며 소설엔 엔딩이 있고 엔딩 이후의 세계는 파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보통 소설에선 결혼이 엔딩이라서 결혼을 하지 않으면 엔딩이 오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결혼을 피해 도망가려고 준비하지만 리플리는 제로니스의 손바닥 안에 있기에 바로 들키게 됩니다. 제로니스는 또 도망가려고 하는 리플리를 보며 크게 좌절하고 리플리는 이곳이 소설 속 세계이며 소설이 엔딩으로 도달하면 지금 이 세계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며 결혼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제로니스는 말도 안 된다며 차라리 그 소문처럼 자신이 너무 끔찍해서 떠나려는 거라는 본심을 말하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자 리플리는 어릴 적 침대 밑에서 자신의 방향으로 흐르던 어머니의 피를 보고 자꾸 오라고 손짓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제로니스 혼자만의 생각, 그로 인해 자주 꿨던 악몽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혼란스러워하며 나가버리는 제로니스. 하룻밤을 꼬박 샌 리플리에게 여전히 괴로운 모습의 제로니스가 찾아와 아직도 믿기 힘들지만 리플리를 놓치고 싶지 않다며 같이 세계의 멸망을 막을 방법을 찾자고 말합니다. 자신의 모든 신념을 버리고 미친 소리를 믿어준 제로니스를 다시 한번 사랑하게 되는 리플리. 제로니스는 다음날 공작가의 모든 인원을 동원하여 세계의 파멸을 막을 방법을 찾아오라고 시킵니다. 리플리는 인형을 보여주며 원래 자신과 똑같은 흑발이었는데 리플리와 같은 붉은 머리로 바뀐 이유가 어떤 관련이 있는 것 같다고 하자 제로니스는 인형과 관련된 정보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인형에 대해 안다고 찾아온 이슬라. 크게 아는 것도 없이 배짱 좋은 이슬라는 별 새로운 이야기는 하지도 못하고 지금 저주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라는 이야기만 하고 돈만 받아가게 됩니다. 조사에 별다른 소득이 없자 제로니스는 아직 조사하지 못한 남쪽 숲의 세계 멸망과 관련된 동굴을 향하게 됩니다. 위험한 곳이니 리플리에게는 집에서 얌전히 불만 내지 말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왠지 불만 날 것 같은 불길함. 멸망을 막기 위해 제로니스를 비롯한 대부분의 사용인들이 모두 동원되어 일손이 부족하게 된 공작저. 혼자 저택에 남은 리플리는 잠을 자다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깨어나고 수도원에 있어야 할 로제가 자신의 눈앞에서 칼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로제는 복수를 위해서 수도원에서 빠져나왔고 공작저가 텅 빈 때를 틈타 자신에게 복수하기 위해 공작저에 숨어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질 수 없다면 모두 제로니스마저 죽이겠다는 로제. 더 이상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악인에 충실한 로제. 선한 구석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리플리가 잠을 설치는 줄 알고 허브티를 준비해온 실비아가 이 광경을 보게 되고 로제와 몸싸움을 하다 실비아가 들고 있던 등잔이 바닥에 떨어지면서 불이 붙게 됩니다. 불은 빠르게 번져가지만 로제는 칼을 들고 덤빕니다. 넘어진 실비아와 도망가려 하지만 리플리의 머리채를 잡아 뒤로 당기는 로제. 리플리의 목을 조릅니다. 실비아가 칼을 들고 놔주라고 말하자 칼을 놓는 로제.
리플리를 일으키려는 실비아를 찌르려고 합니다. 몸을 날려 대신 찔리는 리플리. 실비아에게 도망치라고 합니다. 로제는 손에 날카로운 촛대를 쥐어 리플리의 목을 겨누고 실비아는 칼끝을 로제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리플리를 위해 로제 앞에 칼을 내려놓는 실비아. 로제가 칼을 집어들자 맨손으로 칼을 잡고 로제를 저지시키며 리플리에게 도망치라고 합니다. 로제에게 배를 맞고 뒤로 나자빠지는 실비아. 리플리는 그동안 욕심내온 모든 것을 후회하며 실비아에게 도망치라고 하자 로제가 리플리를 먼저 죽이기로 마음을 바꿉니다. 인형도 함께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 사이 불이 옮겨붙은 침실 커튼이 위에서 로제를 덮칩니다. 한편 돌아온 제로니스는 불타는 저택을 보게 되고 리플리를 가장 먼저 찾습니다. 위험하다 만류하는 집사를 뿌리치고 저택 안으로 들어가 자신이 알려주었던 비밀 통로가 열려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통로 끝 연결된 숲으로 향하는 제로니스. 한편 리플리는 배를 찔려 더 이상 걷지 못하고 제로니스를 떠올리며 의식을 잃어갑니다. 의식의 끝에 희미한 제로니스의 얼굴. 그대로 깊이 잠에 빠진 리플리는 마치 저주에 걸린 듯 깨어나지 않습니다. 잠만 자는 그녀의 곁에서 병들어가는 제로니스. 한편 리플리는 원래 세계의 아영으로 되돌아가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지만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 보름달이 환하게 비추는 밤, 진짜 리플리를 만나게 됩니다. 진짜 리플리는 저주에 대해 설명해주며 그 저주는 서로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을 바꿔주어 현실의 아영과 진짜 리플리의 영혼이 바뀌어 서로의 세계에 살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소설 속 이야기를 자신이 바꿨음에도 실제 소설엔 영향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자신의 세계가 소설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진짜 리플리와 아영은 서로 현재 살고 있는 세계에서 계속 살고 싶었기 때문에 둘이 서로 합의하여 영원히 저주가 이루어지도록 주문을 외웁니다. 저주가 다시 시작되고 리플리가 눈을 뜨자 절망에 빠져 지켜보던 제로니스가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리플리 앞에서만 울보인 제로니스. 리플리가 눈을 떴다는 소식에 그간 리플리를 걱정했던 에트와르가 사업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었는지 이야기해주며 리플리의 목을 확인시켜줍니다. 이제 결혼해도 엔딩이 되는 일은 없을 거라는 걸 알게 된 리플리는 제로니스와 빨리 결혼하고 싶지만 이번엔 제로니스가 곤란해합니다. 결국 조바심에 제로니스에게 결혼식을 왜 안 하냐고 따지는데 리플리가 누워있을 때 자신의 마음이 우선이었던 것을 후회하며 리플리를 위한 결정을 하기 위해 고민했고 청혼을 하지 않았음을 알게 되어 장미 천송이를 바치며 청혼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장미가 빨리 피지 않아서 여기저기서 장미꽃을 사들이는데 시간이 걸렸던 것이었습니다. 눈치 없고 참을성도 없는 리플리가 장미를 모두 모으기도 전에 따졌던 것이었습니다. 역시 도파민 중독자답게 그 모습마저 리플리스럽다며 크게 웃는 제로니스. 정식으로 다시 청혼합니다. 그리고 공작저의 저택에서 둘은 결혼식을 올리고 이번엔 진짜 첫날 밤을 보내며 해피엔딩을 꿈꾸게 됩니다. 외전과 후기까지 장작 백삼 편으로 이루어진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 외전의 내용을 짧게 요약해드리자면 아름다운 작은 나라인 아르첸으로 신혼여행을 떠난 두 사람이 황제가 첫사랑을 잊지 못해 계속 만남을 가져오면서 그로 인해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크리스와 황후의 사이에서 불륜녀가 된 이벨라를 리플리의 연구사업의 영업사원으로 스카우트하면서 문제를 정리하고 드디어 제로니스와 쌍둥이 아들, 딸을 낳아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조연의 삶을 살기로 했던 리플리. 그러나 뜻하지 않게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린 순간부터 그녀의 이야기는 더 이상 조연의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사랑과 오해, 죽을 고비를 넘기며 리플리는 자신이 있는 세계를 조금씩 변화시키고 결국 이야기의 중심에 서게 되었죠. 어쩌면 우리 역시 보잘것없는 조연의 삶이라 여기며 이만하면 됐지 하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픽플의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당당히 주연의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